자, 지금 시간에는 유튜버를 도전하셔서 잘 하시는 분들도 꽤 많아요. 근데 하시다가 뭐 암초에 부딪혀 가지고 아니면 뭐 많이 안 봐주셔서 아니면 뭐 컨텐츠가 부족해서 뭐 이런 이유로 하시다가 이제 그만두시 뭐 흐지부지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. 예. 그런 후자인 분들이 더 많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한번 뭐 저도 뭐 이렇게 막 이렇게 뭐 지금 뭐 겨우겨우 하고 있지만 제가 한번 그런 분들에게 힘을 내시라는 의미에서 한번 제가 이번 시간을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제가 지금 수익 창출 도전을 하고 있어요. 하고 있는데 저도 뭐 제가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편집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제가 컨텐츠가 뭐 지금 현재 뭐 아주 기발한 컨텐츠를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뭐 꼭 제가 엊그저께 젊은 손님하고 대화를 했는데 제가 이제 제 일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막 아무거나 막 올린다. 저는 뭐 가리지 않고 그냥 올리는 편이다. 그리고 뭐 정보가 될 만한 거는 무조건 다 올린다. 이렇게 얘기하니까 저보고 그 젊은 손님 분이 하시는 말씀이 그러면은 인스타그램 식으로 이렇게 유튜브를 하고 계신다 이렇게 하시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럼 인스타를 더 열심히 하시는 게 낫지 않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근데 그 얘기를 들으니까 저도 그런 것 같긴 해요. 유튜브라는 거는 보통은 주제 한 가지를 정해서 그 주제로 이렇게 밀고 나가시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근데 이제 저는 이제 그렇지 않고 지금 뭐 그 나쁘게 말하면 중구난방으로 막 계속 막 이것저것 막 올리고 있잖아요. 뭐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이게 하시다가 처음에 컨텐츠가 이제 고갈돼 가지고 올릴 게 없어서 못 그만하시는 분들은 이 특징이 뭐냐면 뭐 한 가지 소재를 정해서 그걸로 이제 가는데 처음에는 표현 방식이나 예, 그리고 처음에 이제 그 보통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 시행착오를 많이 겪잖아요.
그 뭐 이렇게 공부도 되고 하면서 발전을 하는 거잖아요. 근데 처음에 이제 한정된 콘텐츠에서 예, 수익 실현을 하려다 보니까 예, 동영상 시청 시간을 채워야 되는데 채우기가 힘드니까 이제 하시다 포기하시는 경우가 많을 것 같거든요. 저도 이제 해보니까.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뭐 이거는 제 주관적인 생각이에요. 예, 뭐 이건 맞다고 볼 수 없고, 예, 그 어떤 분들이 봤을 때는 아, 건뚱이 저거 채널 아주 아주 망가뜨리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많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저는 이제 생각이 좀 다른 게 뭐냐면 처음에는 배우는 단계고 아무것도 모르는 단계니까 처음에 정말 컨텐츠가 뭐 하나를 정해서 내가 하기가 부족하다. 예, 올릴 건수가 부족하다. 이럴 때는 저처럼 인스타를 하듯이 그냥 내 일상을 그냥 막 올리는 거예요. 올리다가 뭐 얼굴 노출을 하고 뭐 목소리 노출하는 거 싫으시면 어쩔 수 없어요. 그러면은 일상을 올릴 수는 없는데 뭐 그렇게 하면은 한 분야를 공부를 해서 그쪽으로 가셔야 되는 게 맞고, 뭐 저처럼 얼굴 노출하고 뭐 저기 목소리 노출하는 거 별로 예, 뭐 그냥 할 수 있다 싶으시면 그냥 이것저것 막 올리시는 게 맞다고 봐요. 그러면서 일단 자꾸 시행착오를 겪어야, 그래야 내가 또 어떤 방향으로, 채널은 어차피 처음 시작할 때는 채널이 망해 있어요. 왜냐면 구독자도 없고, 예, 보시는 분도 없는데 그 채널이 망해 있는 채널이지 흥해 있는 채널이 아니잖아요. 그죠? 근데 뭐 채널을 망가뜨린다고 표현을 많이 선배님들이 그 뭐야 유튜브 가르치시는 선배님들이 그런 표현을 많이 하시던데, 저는 채널을 뭐 살리고 사람들이 많이 보게 만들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처음에 내가 수익 창출을 할 수 있는, 예, 어차피 유튜브를 수익 창출을 하려고 하시는 분이라면, 예, 그거를 할 수 있는 나만의 방식으로 가는 게 제일 맞다고 생각해요. 그렇게 가고 그러면 뭐 보시는 분이 많이 없을 수도 있어요. 없으면 예, 없는 대로 하는 거예요. 그 상황에서 내가 뭐 동영상을 많이 올린다든가, 예, 아니면 뭐 내가 뭐 보는 사람들마다 홍보를 뭐 관심 없는 사람들한테 홍보하지 말라고 하시던데, 또 어떤 저기 제가 이렇게 많이 보는 유튜브 가르쳐 주시는 분들은 처음에 어떻게 내 팬을 처음부터 내가 미숙한데 많이 만들 수 있겠어요? 아니잖아요. 그러면 관심 없는 분들한테도 계속 홍보해서 그 사람이라도 한 번이라도 봐주게 만드는 거예요. 그러다 보면 예, 뭐 내가 또 갈 길이 보이는 거고, 또 무슨 일이든 내가 열심히 하고 공부하고 노력하다 보면, 예, 자꾸자꾸 만들어지는 거잖아요. 예. 처음부터 어떻게 완성되고 정말 좋은 컨텐츠를 만들 수 있겠어요. 물론 뭐 컴퓨터를 원래부터 편집을 잘하고 막 이러신 분들은 뭐 처음부터 좀 어느 정도 수준의 컨텐츠를 만들 수 있겠지만 그런 분들이 많지 않잖아요. 그러니까 뭐 그냥 저처럼 찍어서 올리면서 또 시간 되면 기회가 되면 또 조금 조금씩 배울 수도 있는 거잖아요. 예. 저는 일부러 막 편집을 배우려고 지금 노력을 안 하고 있어요. 왜 그러냐면 어설프게 해가지고 오히려 그 영상의 그 순수함이, 예, 없어질 수도 있고, 예, 그래서 저는 어설프게 해서 올리는 것보다는 제가 사실 노트북도 없거든요. 노트북도 없고 집에 컴퓨터도 없어요. 다 없애버렸거든요. 예, 원래 유튜버나 이런 거 할 생각이 없었기 때문에 뭐 저는 뭐 핸드폰하고 뭐 TV만 있으면 충분하다고 생각해서 다 없애버렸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 제가 할 수 있는 방법 중에서는 뭐 지금 저는 이게 뭐 맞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고, 예, 하다가 또 만약에 제가 뭐 더 업그레이드를 하겠다, 뭔가 갈증이 있다 할 때는 더 배워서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예. 뭐 조회수 신경 쓰지 마세요. 저도 신경 뭐 안 쓰이진 않지만 안 쓰려고 노력 많이 해요. 왜냐면 지금 내 유튜브에 성공과 실패가 지금 결정된 게 아니거든요. 예. 지금 유튜브 하시는 분 중에서 성공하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뭐 이렇게 아주 잘 나가시는 분들은 엄청 오래 하신 분들이 많아요. 예. 근데 이제 유튜브 얼마 하지도 않고 벌써 뭐 성공과 실패를 뭐 채널이 죽었네 살았네, 그거는 너무 섣부른 판단이 아닌가 저는 생각해요. 예. 지금 채널이 죽었대도 내가 앞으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얼마든지 그 채널을 살릴 수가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예. 그러니까 뭐 댓글, 예, 아니면은 뭐 지금 몇 명이나 봐주느냐, 많이 봐주면은 누구나 기분 다 좋겠죠. 하지만 그런 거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, 예, 올리고 싶은 거 싹 다 올리세요. 올리시다 보면, 예, 내 갈 길이 보일 거예요. 예, 저는 그렇다고 확신하고 있고요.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고, 예, 단 한 분이라도, 예, 유튜브, 아우, 나 지금, 아유, 뭐 유튜브 하고 있는데, 아유, 뭐 많이 안 봐주고 컨텐츠도 고갈되고, 예, 뭐 저기 수입 조건 맞추기도 힘들고 해서 나 그만둘 거야 이런 생각하고 계신 분이 단 한 분이라도 제 영상을 보고 용기를 내서 다시 시작해서 다시, 예? 재출발하시는 기회가 되셨으면 해서 제가 오늘 또 주저리 주저리 아침부터 해봤습니다. 예. 그러면 다 함께 유튜버로서 성공하는 그날을 기약하면서 권뚱이는 더 황당한 컨텐츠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I'll be back.